요즘 대한민국 평균 결혼 연령, 남자 삼십삼 점 구 세, 여자 삼십일 점 육 세. 근데 삼십오 세가 넘도록 아직 결혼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는 믿기 힘들 만큼 똑같은 다섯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 이거 들으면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불편하니까요.
첫 번째 특징, 눈높이 불치병. 삼십오 세가 넘었는데도 본인은 이십 대만 찾습니다. 심지어 조건도 나보다 더 좋은 사람, 연봉, 외모, 자산, 집안, 전부 자기보다 높아야 맞다? 세상에 그런 사람이 없어서 솔로인 게 아니라 본인이 기준을 하늘로 던져버려서 못 만나는 겁니다. 현실은 안 보면서 이상형만 업데이트하는 스타일. 문제는 자기 기준이 아니라 남들 기준을 따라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죠.
두 번째는 과거 인기 망령형. 이십 대 초반에 조금 인기 있었다고 지금도 그때의 나라고 착각하는 유형. 문제는 시간은 모두에게 똑같이 흐른다는 것. 그때의 인기는 추억이지 자산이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은 여전히 나는 그 정도는 되라고 착각하며 지금 현실의 자기 모습을 못 받아들이죠.
세 번째 특징, 말로는 돈이 없어서 결혼 못한다. 근데 카드 명세서는 여행, 명품, 술자리, 맛집이 가득. 결혼 준비는 안 하면서 소비는 누구보다 화려합니다. 문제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결혼을 위해 쓸 마음이 없는 거죠. 자기 만족과 소비엔 진심이지만 미래 계획엔 관심이 없는 사람들, 이러면 결혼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겁니다.
네 번째는 현상 유지형. 운동 안함, 외모 관리 안함, 능력 개발 안함, 사람 만날 노력 전혀 안함. 근데 조건은 계속 올라갑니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줘라며 본인의 성장은 멈춰 있는데 상대는 성장하길 원하는 타입. 문제는 결혼시장도 시장이라는 것. 가만히 있으면 밑으로 내려갈 뿐 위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다면 본인도 좋은 사람이 될 의지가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모든 걸 완벽하게 준비해야만 결혼할 수 있다고 믿는 결혼 완벽주의자. 결혼하면 싸우면 어떡하지? 경제 문제 생기면? 부모님이 반대하면? 아이 문제 생기면? 이렇게 모든 가능성, 모든 문제를 미리 걱정하며 시작도 못하는 유형입니다. 근데 결혼은 완벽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맞춰가면서 배우는 거예요. 문제 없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문제를 함께 해결할 사람을 게 결혼이에요.
불편한 말 같아도 현실입니다. 삼십오 세 넘어서도 결혼 못하는 사람들은 이 다섯 가지 중 최소 하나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버리는 순간 새 인연이 시작됩니다. 당신은 몇 번에 해당하나요?